안녕하세요. 하우스카트 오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왔는데요. 내동 중에서도 원종동과 가까운 위치라서 최근 생긴 원종역을 이용하기에도 나쁘지 않고 부천 아이씨와도 인접해 있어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경인고속도로는 지중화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 추후 지중화가 되면 집값 상승 요인도 되겠죠. 촬영 세대는 대형 테라스도 있어서 바베큐를 즐기시거나 반려동물이 있는 분들이라면 잔디를 깔아 반려동물을 위한 소형 운동장처럼 이용하셔도 좋겠네요. 분양가는 층수에 따라 다르지만 일단 입주하시는 데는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전셋집을 들어가도 이 정도 금액은 필요한데 내 집을 마련하는데 이 정도 금액밖에 안 된다니 내 집 마련의 꿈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기역자 구조가 혼합된 독특한 구조로 바로 옆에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어 공간 효율도 좋습니다. 가전제품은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화장실은 화이트와 우드톤으로 깔끔하고 샤워 파티션이 있어 물튀김이 적습니다. 가장 작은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어 옷방으로 이용하기 좋습니다. 이 현장은 실 이십구 평형 아파트로 인근에 도당초, 도당중, 부천 북고가 인접해 있어 아이를 키우기에도 좋습니다. 안방은 주방과 연결되어 있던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고 보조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우스카트 채널을 구독하시면 부동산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